하하, 이거 정말 일이 커질 것 같은 느낌인데요. 예. 지난번에는 카이저 코퍼레이션이고, 예, 게다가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오염된 녀석들, 그리고 최종편 같은 경우 그러죠. 예. 그러더니만은 이제는 하이랜더라. 야, 대체 어떻게 일이 꼬여가는 걸까 이거. 일단 계속해서 들어보죠. 예. <clears throat> 목적 풀고요. 예. 자, 어쨌든 계속 지내보자고. 자, 하이랜더 보자. <laughs> 좋은데? 아우, 시끄러워. 아니, 시원해서 좋은 쪽이지. 그래, 선생 어때? 네, 저는 맡고 있던 바위로 반팔하겠습니다. 바위쪽 입도 협계 노선을 찾았고요. 사업세 라인은 그대로예요. 그럼 15 의뢰해볼까요? 기타 수리 막 끝낸 차입니다. 이제 바로 달 수 있어요? 좋아, 좋아. 공사에 빨리지. 시연을 해보자고. 저쪽에 망실된 노선까지 쭉 이어가는 거야. 네, 맡겨주시죠. 자, 어쨌든, 오. 열차가 움직이네요, 예. 오, 움직인다. <laughs> 좋아, 이걸 낚기를 일찍 당길 수 있겠어? 나 사모해야 돼요. 그런데 CCC 간부인들, 이거 괜찮은 건가요? 어? 뭐가? 여기는 다른 자치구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아무래도 지금, 이거죠, 예. 그런데 이거 어때요? 뭐 어쩔 거라고. 이런 거지, 지금. 어쩔 TV 하는 거죠, 어쩔 TV요. 네? 아, 그런 데가 아니잖아요. 여기 자치가 어딘지 모르자. 허락받자고 이렇게 공사 시작하면 사유지를 침해한다, 무전 침입이라든가 다 이게 여러 가지 얘기하죠. 예. 이대로면 자치가 무력 출입 벌어져. 그렇게 벌어질 것 같거든, 지금 상황이. 그런 거 하자 말이야. 아, 그건 괜찮을지도 하면서 지금 아시죠? 예. 어쩔 TV, 어쩔 TV야. 저쩔 TV, 어쩔 TV, 저쩔 TV. <laughs> 맞아. 그거 걱정 마. 이제 이 사막 횡단철도는 우리 소유가 됐으니까. 네? 응, 제대로 확인했어. 아비도 사막 횡단철도 DAB 체크 51% 이상. 아하. 네프티스가 그 51% 채권을 100% 중에서 51% 정도 얘네들이 이상 확보 상태구만. 이제 이 철도 우리 CCC의 소유라는 거야. 정확히 좀 다른 거야. <clears throat> 여하튼 그러니까 괜찮아. 그래도 공사하면 야외각사나 시골각사나 그렇게 소리. 아, 그러고 보니까 맞다. 이런 거 있어야겠지? 시골 협약서라죠. 맞다. 부동산에서 보면요, 이런 각서 같은 게 늘어서 있었군요. 예, 고속도로를 짓는다라든지, 공원을 만든다라든지, 아까 얘기했던 철도 부설 같은 거 뭐 만든다라든지, 뭐 역을 만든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등등 기타 등등 보면은, 이런 게 꼭 있어요. 그럼. 근데, 그런 것이 없다 이거지, 아, 진짜 귀찮다고 그거. 그런 거 1, 2 체계 공사답게 맞출 수 없단 말이야. 우리가 살면 시간이 곧 돈이라고. 응? 공사는 빨리빨리, 행정은 적당히. 그게 우리 모두. 어디 그냥 끝까지 그냥 뭐 대충 이런 거야? <laughs> 얼탱이 없어요. 엄청 문제가 많은 발언들이자 CCJ에서 그렇게 판단하셨다면 문제 없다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없는 거 맞죠? 없는 거 아니거든 지금. 지금 아비도스 이거 보고 지금 화가 엄청 나 있을 거야. 아마도 이럴 수가. 아마도라는 말 들었을 때, 아시죠? 예. 이거잖아. 나의 신용을 잃었어. 이 느낌이야, 지금. 없다, 없다! <laughs> 하면서 웃고 있는데, 과연 없을까잉? 아! 결국 올게 오고 말았죠. 자, 세리카 화가 난 상태 온 거예요. 뭐야, 너희들! 하면서, 분명히 세리카가 먼저 왔을 거예요. 예. 역시 애사이죠. 예. 자, 왔다, 왔어. 자, 일단 분위기 잡아줘야겠죠? 예. 자, 보죠. 예. 아, 들켰다. 오, 빠름, 빠름. 있잖아요, 뭔데! 지금 뭐하고 있는 거죠? 이곳은 아비도스 자치구입니다. 하이랜드 첫다와 여러분. 저희 대책위는 허락 없이 아비도스 자치구에서 어떤 행정 활동도 불가능해요. 그 정도는 상식이라고요? 그런 거 모르는 개인나 정도가 생겼는데 어째서 이렇게 상식을 모르는 학원이 많은 거죠? 이 키포토스에선? 상식 통하는 사회는 대체 어디 있는 겁니까? 하고 지금 시위하는 거죠? 예. 상식 좀 박으라고. 저기 아이리짱! 아, 어려워. 아이라고 화가 났었구나. 무전을 통해서 얘기했구만. 어쨌든. 쟤 화났나봐. 그러게. 자, 어째 선생님도 거들죠. 예. 하이랜드 학원이 여기서 무슨 볼일 있는 거야? 어? 저, 유꾸. 어? 어른? 저분은 선생님이요. 이거 샬레 선생님이요. 어? 선생? 하면서 지금 무릎에 띄우죠. 어? 샬레? 선생님이요. 어떻게 문제 생기거나 뭔가 문제 생기거나 해결하는 명목으로 파기를 있어. <laughs> 아니, 그런 거 또 어디다 오해를 품고 다니는 거요? 어? 아니, 아, 갑자기 얼탱이가 없어지네. 아니, 잠깐만요. 이거 오해입니다. 어? 오해예요, 오해요. 저 어쨌든 여기서부터 다시 하네요. 여기서부터 하죠, 여기서. 하우디게 문제 생기거나 뭔가 문제 생기면 해결하는 명목으로 파기 입상보다 삶이에요. 그러자 선생님 얼탱이 없지, 뭐. 어디서 들어온 거야, 이거?
얼탱이 없죠. 예. 저번에 저희 학원에 열차 하나 툭 튀어나오고 했다고 들었어요. 어제 무슨, 아, 그 출퇴체에서 그거 온천개발부가 한 거야. 이거 우리 잘못 없어. 저기 실험부라고 선생님 잘못 없다고. 이거 왜 이래? 어? 그거는 개나게 얘기하는 게 나을걸? 어. 얼탱이 없네. 어. 뭔가 무심한 소문을 보고 다니는 어린이가 저번에 그거는 좀, 좀. 선생, 아무래도 이거, 알지, 조사하면 다 나와가긴데, 이거? 이 발언은? 어쩔겨? 어쨌든 여기서부터 저번에 알몸으로, 아니, 그건 아니의 소문입니다, 예? 하면서, 예. 아이고야. 그랬는데 호시노는 얼탱이 없어 싸죠, 예, 선생 보고. 아이고야. 선생, 무슨 일들을 저지르고 다닌겨, 응? 응. 아니, <laughs> 시로코는 얼탱이 없다, 씨. 아니, 부추기고 있어, 지금. 아이고, 시로코, 그거 아니야! 아니라고! 어! 자, 어쨌든 세리카는, 그래도 말리죠. 선배는 잘하는 듯이 끄덕이지 마! 이에 어쨌든 이것은 저희 자치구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당장 그만두세요! 만약 담보의 소유권 주하더라도 먼저 저희 협의하는 것이 순서라고요? 어쩌지 노노미? 어쩌기 어째 늘 하던 대로 해야지 히카리. 와우. 네? 지금 뭐 하려고 지금 네? 뭐야? 열차를 가동시켜? 그것도 위험하게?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인명피해 나요. 예, 위험합니다. 예. 뭐야? 위험하잖아 이거! 안전불감증이라고! 늘 하던 대로 끝까지 그냥 뭐 대충 대충 무마하고 나중에 사고할게 뒤처리 부탁하는 거지 뭐. <laughs> 이런 경우라면 진짜 얼탱이 없다잉. 예. Good idea 하면서, 예, 막무가내로 간다 이거예요 지금. 이거 400인 철도? 움직이고 있어요? 하이랜더 학원 기차 정류장 도망칠 생각인데요? 어디 선배들? 야, 시로코, 너 자전거 가지고 안 돼야. 쫓는다고 해도 이게 어떻게 하라고. 뭐, 모터사이클도 없고, 어. 설마 놈놈놈이랑 뛸 생각이야? 뭐, 말 타고? 어? 말 같은 것도 없잖아. 어. 과연 기차를 가지고 있었던가? 이유는 나중에 들으면 되지. 쫓아야지. 네! 이어서 멋대 아비도스 일을 벌이고 있는 걸 보고만 있으면 안 돼요. 이유와 목적, 제대로 설명이 안 돼 있어요. 네, 선생님, 지금 부탁드립니다. 뭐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하라고? 자, 좋아! Everyone, rock and roll!
자, 어쨌든 쫓아가야겠지. 어쨌든 쫓아가가지고, 예. 오늘 혼 좀 나봐야죠. I promise you, pain without end. 어쨌든 보자고, 어떻게 할까, 오. 와우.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laughs> 야, 씨.
라이딩하기 좋은 장소네.
초반부터 이런다 이거지? 아, 이래 재밌네, 이래. 자, 용서 못해, 양 사이드를 공격하죠, 예.
노노미 갑니다.
자, 싹 쓸어주시고,
지원이 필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아요. 드론 작동 개시.
자, 드론 작동도 개시하고 하는데,
아, 완전 열받았어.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어머나, 제 차례로군요.
이렇게, 싸우고 있네요. 근데 저희 쟤도 무기 두 번이고 볼까?
자,
그 옛날에 그 총기 무기 같기도 좀 애매하다, 그치?
지원이 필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아요. 유닛 기동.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3중고.
전방은 내게 맡겨.
자, 요말게 내가 그래도 방패하냐로, 예.
노노미
이렇게 정리하죠, 예. 자, 근데 여기서 혼란 주문하는 것도 있나 보네요, 그치? 새로운 스킬을 보는 것도 있고요, 예.
간다. 야! 다음으로 넘어가죠.
이 근처에
노노미 갑니다. 전방은 내게 맡겨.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계속 가는데, 야, 씨.
가볼까나. 지원이 필요한 타이밍.
얘 지금 너무 빨리 따라갔다, 지금 스킬들이요.
드론 작동 개시.
지금 그 코스트가 빨라서 그런가? 모르겠습니다만.
아, 완전 열받았어.
어쨌든
간다. 지원이 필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아요.
어쨌든 그렇다 치지만은, 뭐랄까.
배를 자꾸만. 자, 유닛 기동.
와, 힘드네. 좀 뭐랄까, 너무 어지러워요, 지금, 어지러워.
안 왔다고! 노노미
진짜 너무 머리 어지러워. 어쨌거나,
지원이 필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아요.
어쨌든 이렇게 가서, 뭐야.
방패라고? 다들 모여.
보스는 또, 뭐야, 하이랜더 열차 승부 학생이 나오네요.
가볼까나.
예.
상태 양호.
뭐, 그런 상관없어. 어차피, AJB 사이로 그냥 지져버리면 끝이니까.
노노미 갑니다. 간다.
소용없.
근데 쟤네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뭐랄까, 비에어링 같기도 하고, 아까 자세히 보니까, 그지?
지금이에요. 기세를 줬구만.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죠. 예. 자, 그런데, 자, 어쨌든, 대공포 끌고 온, 예. 상황. 오우, 뭐야. 드리프트 보이냐? 야. 꽝! 아프게 하는구만.
이쪽으로 모여. 아, 완전 열받아.
유닛 기동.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와다다다다 쏴주고요. 예.
제 차례로군요.
어우씨, 근데 머리가 어지럽다, 그지?
자,
상황은 파악했어요. 갑니다.
자, 자, 가요.
간다.
방패라고. 다들 모여.
자, 어쨌든 뭐 잘 가고 있긴 한데 모르겠다, 지금.
완전 열받았어.
그나마 지금 시간이 좀 많아요. 예. 지금 보면은, 한 3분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양호.
한 5분 되려나? 모르겠다만.
어머, 제 차례로군요.
어쨌든 그래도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어우씨.
지금이에요.
어질어질하다, 근데, 진짜.
Thank you. 타이밍. 아, 완전 열받.
상태, 양호. 간다.
자, 시작합니다.
어찌됐건 지금은,
노노미 갑니다.
간다.
쓸어버리고 있다 봐야죠. 오.
자,
지원이 필요한 타이밍.
포격 아주 끝내주는구만. 아니, 미사일 포격 이제 끝내주네요.
Thank you. 좋은 타이밍. 아, 완전 열받아.
드론 작동 개시.
전방은 내게 맡겨.
와.
자, 가볼까나.
어찌됐건 지금, 뭐 거의 뭐 끝나갈 것 같죠? 저는. 예.
제 차례로군요.
저러면서 또 춤추고지. 제가 한번 본 적 있거든요. 미래실 통해서. 예. 진짜 춤을 잘 춰, 춤을.
부탁합니다. 최고.
고마워.
어우야, 기절까지 시키구나.
드론 작동 개시.
예, 위험한데, 이거, 그지?
노노미 갑니다. 방패라고. 다들 모여. 자, 가볼까나. 안 왔다고. 자, 자, 야, 갈까요? 야,
지원이 필요한 타이밍.
물론 노노미가 셀프 힐을 가지고 있지만, 그게 타이밍이 좀 안 좋거든.
놓치지 않아요.
상태.
그나마, 아야네가 좀 해결해주긴 하네. 와, AGM 미사일까지 퍼먹으면서 가는데 진짜 단단하게 하구만.
갑니다.
그렇지만 어차피 이거 끝나겠죠? 예.
방패라고. 다들 모여. 자, 가볼까나.
자,
안 왔다고. Thank you.
자, 어쨌든, 끝났죠?
지원이 필요한 타이밍.
예, 끝났어요. 예.
놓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예, 뻥! 저렇게 해가지고 철도가키라고 해야 하나? 철도가키도 이제 끝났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 끝났죠?
자, 어쨌든 벌 받아야겠지, 이제. 그렇지? 꽝! 우와! 이거 어떡하지? 갈 수밖에. 와장창 당했어. 자, 게다가 포이까지래. 이거 납기 위험해져. 그 전에 너희들 목숨 위험해질 거야. 알지? I promise you, pay without end. 하고, 칼핀치 공사 망했어요. 아, 망했어요. 피해가 너무 크다. 라고 얘기하죠. 뭐야, 이 녀석들. 강거 약간 감이 다 나오는데? 자, 어쨌든 잡혔죠? 잡혔죠. 이따 무의미한 전투 그만하고 본론으로 들어갔으면 하는데요. 하이랜드 철도학원이 아비도에서 뭐라고 있었던 거죠? 목적 뭔가요? 자, 뭐 누가 왔어? 어느 정도 알고 있지 않나? 자, 누가 왔어요? 예. 누굴까? 오! 감독관! Help 살해당해버려. 도와줘. 살해 안 하거든? 일단 들어볼래니까. 누구? 같은 하이랜드 학생? 헤헤, 구하러 온 거야? 혹시 같은 편이라면야? 아니, 딱히 같은 편 아니다. 오. 안대 끼는 거 보니까 뭐 빅보스 같은 느낌도 드는데. 나 스오라고 나오고, 하이랜더 감리실이라고 나오는구나. 아하, 이게 감리가 어떤 거냐면요, 건물이라든지, 부동산 배우신 분들은 땅이라든지, 땅이나 그 건물 같은 거를 이제 감리한다고 하죠. 그 이제 뭐라고 하죠, 평가하는 그런 거를, 감리라고 저 들었군요. 예. 저도 부동산 어느 정도 배워봐서 아는데, 그런 걸 하는 거를 감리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한번 들어보자고. 예. 근데 감독관이라고 하면 좀 높은 쪽인가 봐, 그지? 에? 뭐라고? 당했어. 배신당했어. <laughs> 배신당했대요. 아니, 일단 구하러 온 건 맞지만, 저 녀석도 같은 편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줘. 나는 아사기리스 하이랜더 철도학원 이사의 질서 감리감독관이다. 감리감독관? 감리감독관? 높으신 분들의 심부름꾼 같은 거라고 보면 돼. 그리고 거기 멍청. 아니, 저 쌍둥이들은 타치바나 히카리, 타치바나 노조미, 중앙관제센터 감독. 아, 중앙관제센터. Central Control Center라는데, 야, 이게 어렵다, 어려워. 내 발음 자체가. 어쨌든 주소 CCC라고 하네요. 예. 즉, 서로 감시하고 속이는 관계 같은. 맞아! 공사에서 납기를 엉망진창 만든 악당이로 감리 같은 것들은 과연 그렇다고 생각해? <laughs> 아니라고는, 그런데 너 뭔가 말에 취하지 않았어? 뭔가 엄청 기분 나쁜 말을. 아, 멍청이라고 해가지고구만, 응, 응. 우리 학원은 점주에 가까운 구조여서 같은 학원이어도 너희처럼 사이좋게 지내지 않아. 각 관리하는 철도서, 지역별로 파벌이 선생님도, 와우.
지역별 파벌이 있다라는 거야? 이거 일본 철도 느낌 좀 있는 것 같죠? 일본 철도. 일본 철도 같은 경우는 민영화가 돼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지하철 제외하고 본다면은, 뭐, 철도 운영에서 하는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KTX 쪽, 맞지 쪽, 누가, 아, 기억이 안 나네. 잠깐 기다려봐. 나 검색 좀 하고. 죄송해요. 지금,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예, 기억이 안 나요. 기다려봐. 아, 맞다. 한국철도공사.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한국철도공사에서, 물론 지역별로 뭐, 서울본부, 뭐, 여러 본부를 가지고 있지만은, 적어도 한국철도공사가, 중앙으로 딱, 중앙에 딱 놔둬놓고, 분포되어 있는 그런 형식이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기다려봐. 제가 서울역이랑 작가 좀 검색을 해봤거든요. 예. 검색해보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철도공사가 하는 거고, 물론 이 국제공항철도 같은 게 아시죠? 이거는, 이거 다른 쪽이니까, 다른 쪽이라고 보고, 일단은, 지하철에 공항철도 제외하고 보면은, 이 경의선 쪽이나 경부선 이쪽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이거 한국철도공사 쪽에서 한 다음에 지역으로 따라서 이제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서울본부, 뭐, 대구면 대구본부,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어 있는 건데, 일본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나? 모르겠다는 거지. 일본 같은 경우 너무, 중앙에서 꽉 잡는 게 없잖아요. 그치? 그런 거 똑같아요. 그치? 어쨌든 계속 치는 거요. 예. 어쨌든 그런 지역별 파벌이 있다고 치자고. 뭐, 어쨌든, 상황이 이렇게 된 건 일을 순서로 정하지 않은 저스의 책임이긴 하지만, 감독관으로서 사과하지. 하지만 너희들 대충 눈치지 않나? 지금 아비도스 사막 횡단 철도의 개발권은 우리에게 있다고. 사막 횡단 철도의 개발권은 그쪽에게 있다. 네? 아니요, 그건 네프티스 기업이야. 하이랜드 학원이 아니라! 그 말이 그 말이야. 아까 제가 채권 얘기했을 때 51%를 쟤네들이 가지고 있다 했을 때 그랬잖아요. 예. 지금 그거 모르는 거야, 노노미는, 그죠? 우리 하이랜드 철도학원은 기업형 학원이라 다른 사기업들과 산학협력이 흔한 편이다. 아, 산학협력이 있다. 저 Industry Academia Cooperation이라고 나왔네요. 예. 영어 고마워요. 즉, 우리 하이랜드 네프티스 같은 권한과 의무를 가지고 그거 너희도 잘 알고 있지 않나? 이자요이 노노미 아가씨? 오호, 아는 사람이야? 아, 아니요, 그치만 아무튼 지금 그 멍청이를 놔주겠어. 정식 아비도스 학교에서 방문해서 지금 상황 설명할 테니까. 그건 그랬는데 호시노 보내줘. 자, 어째 보내주세요. 예.
와, 살았다. 무서웠어. 궁금한 게 있다면 정리해줘. 자세히 얘기 잠시 후에 하도록 하지. 그럼 돌아가자. 돌아가네, 어쨌든. 예. 거의 뭐 국정감사를 맡아야 될 것 같은 상황이야, 지금. 그지? 어쨌든. 가버렸어. 뭐, 우리도 돌아가자고. 저쪽에서 먼저 상황을 설명하러 온다고 했잖여. 어쨌든, 예. Alright. Back to the base. 예. 자, 어쨌든 상황을 정리했는데 어지럽게 정리했죠? 예, 어지럽게. 어지럽게 정리했죠. 예. 스킬, 본다고 하는데, 그, 코스트가 빠를 줄 나 못 봤어. 코스트가 빠를 줄 몰라가지고, 예. 상황 판단 못했는데, <clears throat> 나중에 알았거든요. 어쨌든, 일단, 깽판 친 거는, 예, 막아내긴 했어요. 예, 막아내긴 했는데, 그, 아까도 언급했듯이 하이랜드 철도 학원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그 한국철도공사, 저 그 중앙에서 꽉 잡는 게 아니라 그 여러 계열사들끼리 그냥, 파벌로 나뉘어져 있다고 한다고 하더라고. 작가조, 예, 보면은 일본 철도 관련해서 잠깐 보자고. 일본 철도도 보면은, <clears throat> 철도 정보에서 잠깐 보자고. 철도 운영 주체도 이게 딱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거 보여줄게요, 지금. 저도 이것도 저도 좀 나중에 알게 된 건데, 보세요, 지금. 예. 보세요. 예. 지금 제열그룹, 대형사철, 대형사 준비해서 이게 제열그룹 같은 게 이렇게로 나와 있고, 그 외에도 보니까, 대형사철 보니까, 도부철도 뭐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어요. 거기에 또, 예, 공영철도부터 해가지고 뭐 3섹터, 뭐 홍카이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의 그 한국철도공사처럼 이렇게 꽉 잡는 계열들이 아니어가지고 다 분산되어 있는 형식인가 봐. 그렇다 보니까 좀 문제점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그치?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국철도공사는, 철도공사 같은 경우에는 뭐, 보니까, 국토교통부 산하기관으로 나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코레일이라고도 불리우긴 하는데, <clears throat> 어찌됐건 간에 이쪽에서 이제 꽉 잡으면서 이제 무슨 무슨 본부 뭐 이러면서 이렇게 딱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물론 여기도 자회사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어 있던 반면에, 그 일본 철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이 좀 없나 봐요. 뭐, 국토교통부와 관련한 것도 없고 하니까 다 그냥, 뭐야, 그죠. 민간 기업으로 일단은 다, 그러니까 민영화 된 그런 거? 예. 그렇다 보니까 지금 뭐, 가격도 뭐 철도 요금도 들쭉날쭉 하다라고 얘기가 나오잖아요. 유튜브에서 보면.
지금 생각해보면은 우리나라의 그 민영화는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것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지금 처음 느끼는 거지만요. 예. 저도 그 서울역 그쪽 이제 그 편의점 가다 보면은 민영화 반대한다고 막 나오고 그러잖아. 그런 걸 봤었을 때 일본처럼 했다가 진짜 우리나라 그 철도 망할 것 같은 느낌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급 이거는 절대 민영화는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정말.